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직접 뽑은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이십육 일 서울 신라호텔 다이너스티홀. 화려한 의상과 아찔한 무대, 가수 시크릿이 등장하자 참석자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동아닷컴, 아이엠비씨, 한경닷컴이 주최한 이천십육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시상식은 소비자들로부터 인기와 사랑을 받은 최고의 브랜드를 가리는 행사입니다. 시상자로 나선 한경닷컴 황재열 대표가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올해로 열한 번째를 맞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소비자들에 의해 직접 선택되는 영예로운 상을 수상하시는 기업 및 단체 대표와 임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평택시가 기업에게 최적의 투자 환경을 조성해 경제를 활성화시킨 브랜드에게 주어지는 투자 유치 도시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공재광 시장이 감격에 찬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평택시민과 공직자들에게 수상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 사십칠만 우리 평택 시민, 또 대표 브랜드를 위해서 기업하기 좋은 명품 도시 평택을 위해서 불철주야 밤샘을 하고 있는 우리 천팔백여 공직자의 아마 덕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 영광을 평택 시민과 공직자 여러분께 어,
이어 공 시장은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인사를 마쳤습니다.
기업이 성공, 미래의 희망을 쏘고 싶다면 평택으로 오십시오. 평택이 책임지겠습니다.
고창 황토배기 수박과 에스케이 트러스트 패치는 무려 십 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고 이 밖에 삼성전자와 신한은행 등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의 영예를 안은 대표 브랜드들이 대한민국을 넘어 명실상부한 세계 대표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서울에서 YBC 뉴스 이지혜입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